이분이 긴긴 이혼소송 중 가장 걱정했던 것은 상대방이 자신을 평생 괴롭히면 어쩌나 하는 것이었거든요. 오래전 양육권을 치열하게 다투던 이혼 사건이 있었습니다. 결혼 생활 삼 년 만에 삼 세 아이의 양육권을 다투며 이혼 소송을 진행했었고요. 일 심만 소송 기간이 무려 삼 년 정도 진행됐죠. 당연히 이 심도 가고 삼 심도 가서 소송이 장장 사 년 반. 결국 아이 엄마가 아이를 키우는 것으로 사건이 끝이 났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혼은 되었지만 이 라운드가 열립니다. 소송이 끝나고 아이가 아빠와 만나기 싫다면서 면접교섭을 거부하자 아이 아빠는 아이 엄마를 상대로 이행명령 신청을 합니다. 그리고 아이 아빠는 아이 엄마를 괴롭히려고 여러 행정기관에 민원을 넣고 또 각종 형사고소를 이어갑니다. 면접교섭 이행명령 사건도 일 년 넘게 진행이 됐고요. 결국 면접교섭이 원활히 되지 못하다가 억지스러운 절차는 판사님의 취하 권고로 끝이 납니다. 이혼소송이 시작된 후 근 오 년 반 만에 소송이 끝이 납니다. 그렇게 힘든 시간이 끝난 지 사 년 정도 만에 그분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. 본인은 지난 이혼 소송 후 너무 잘 지내고 있고 끝이 없을 것 같았던 그 시간이 이렇게 끝이 나서 너무 기쁘다고 하셨어요. 무엇보다 전 남편으로부터 한 번도 연락이 없고 해서 너무 좋아요 라고 하셨습니다. 이분이 긴긴 이혼 소송 중 가장 걱정했던 것은 상대방이 자신을 평생 괴롭히면 어쩌나 하는 것이었거든요. 그렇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이제는 일상으로 돌아가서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더라고요. 현재 전쟁 같은 긴긴 이혼소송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희망의 말씀을 전합니다. 이 시간이 결국은 지나간다고요. 그러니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 시간을 묵묵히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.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면서요.